안녕하세요. 정규토익 97회 만점 강사 오재영입니다. 토익 파트3, 4 그래픽 문제 푸는 팁 3개입니다. 첫 번째 팁은 먼저 그래픽을 봐두세요.
아주 오래전에는 대부분의 감독관들이 파본검사 때 파트 5 푸는 걸 그냥 봐줬는데 요즘은 대부분이 안 봐줘요. 그러니까 저는 요즘에는 파본검사 때 요즘은 그래픽이 보통 파트3 3개, 파트4 3개 이렇게 나오죠.
그래픽을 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번갈아서 봅니다. 하나만 오래 응시하면은 시선 받을 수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잠깐씩 봅니다. 이렇게요. 리셉션하고 오피스 두 개 있구나. 당연히 시험장에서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머릿속으로 한다는 뜻이에요. 페이지 넘겨서 이거는 요일이랑 시간 나와 있구나. 또 페이지 넘겨서 그냥 한번 보고 다시 넘어와서 이거는 날짜랑 금액이구나. 문제는 읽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 문제를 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픽이 제대로 인쇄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또 페이지 넘겨서 이거는 목적지, destination, 또 요일이 있구나. 또 그냥 의미 없이 페이지 이렇게 넘겨보고요. 또 여기 conference room이랑 복사실 있구나. 또 넘겨서 car rental, 레스토랑 같은 설명 나와 있구나. 또 넘겨서 여기 날짜, 출발 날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픽 6개를 익혀둡니다. 그러면 상당히 LC 풀이할 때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팁은 세 문제 중 몇 번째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Look at the graphic 문제가 한 세트 세 문제 중에 몇 번째로 나오냐도 중요한 단서를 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두 번째로 나오면 대화의 중간 부분에 답의 힌트가 들립니다. 하지만 Look at the graphic 문제가 세 문제 중에 마지막 문제로 나오면 답의 단서가 제일 마지막 부분에 들립니다. 당연히 Look at the graphic이 세 개 중에 첫 번째 문제로 나오면 제일 첫 부분에 답의 단서가 들리겠죠. 세 번째 팁은 단서가 뭘까 파악하는 겁니다. 당연히 보기에 나와 있지 않은 거겠죠. 이런 문제는 이쪽이 보기에 나와 있으니까 noon이나 2, 3, 4가 단서로 들리겠죠. 이런 문제는 aisle이 보기에 나와 있으니까 이쪽에 있는 dairy 등등이 단서로 들려지겠죠. 이런 문제는 요일이 보기에 나와 있으니까 요일은 말해주지 않을 테고 cloudy, sunny 이런 게 들리거나 아니면은 28 같은 숫자가 힌트로 들릴 겁니다. 이런 그래픽도 자주 나오죠. 빌딩이 나와 있으니까 빌딩은 안 들릴 테고 Pine Road, Main Street, Elm Road 이런 단서. 이런 그래픽은 plot이 보기에 나왔으니까 얘들은 안 들릴 테고 picnic area, entrance, tool shed 등을 힌트로 말해줄 겁니다. 이런 문제는 사이즈가 보기로 나왔으니까 당연히 얘들은 말 안 해줄 테고 price나 food를 힌트로 들려줄 겁니다. 신토익 초창기에는 이렇게 두 가지 정보만을 담은 그래픽이 많이 나왔는데 토익이 진화하고 있죠. 요즘에는 두 가지 정보 이외에 추가 정보도 포함되는 그래픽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토익이 진화한다는 거죠. 진화한다는 거는 어려워진다는 의미도 포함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복잡한 그래픽 문제는 안 나오니까 그래픽 문제 쫄지 마시고요. 요약 정리하면 그래픽을 먼저 봐두시고 세 문제 중에 몇 번째인지 확인하시고 단서로 노려들어야 할 게 무엇인지 꼭 파악해 두세요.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 중에 파트3, 4 시험 보는 요령 영상도 찾아보세요. 토익 시험 보는 날마다 제가 Q&A 생방송 하니까 시청 바랍니다. 토익 필수 단어, 토익 맞기 뚫기, 파트별 요령, 파트 순발력 기르는 문제, 파트 5 실전 문제, 문법 기초 강의는 제 다른 영상들을 참고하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 환영합니다.